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어마어마한 하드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가져온 하드케이스는 일반적인 하드케이스가 아닌 드론이나 카메라, 짐벌 같은 촬영 장비, 의학 장비, 군수용품 등 전문적인 장비를 완벽하게 보호하면서 보관하는 하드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최근에 카메라랑 짐벌 장비를 구매했잖아요. 근데 이게 두 개를 같이 보관할 케이스가 마땅히 없더라고요. 물론 이런 가방에 넣어서 보관해도 되는데 뭐랄까 완벽하게 보호가 안 되는 느낌이랄까? 가방 안에서 고정이 안 되고 계속 움직이고 방수나 좀 더 강한 충격에도 보호가 가능한 케이스를 원해서 찾던 중에 바로 이 브랜드, 나누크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나누크 브랜드에서 판매되고 있는 하드케이스 종류가 진짜 엄청 많은데 뒤에 나누크 이름 뒤에 넘버링으로 보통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나누크 구삼오 모델입니다. 저는 이십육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 사이트마다 이십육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까지 가격 차이가 조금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암튼 제가 하드케이스 종류를 엄청 찾다가 결국 이 하드케이스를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처럼 전문적인 장비를 최대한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은 분들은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나누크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일단 캐나다 브랜드입니다. 나누크 이름은 캐나다 원주민 이누이트 언어로 북극곰을 뜻하는데 현재 오십여 개의 국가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 브랜드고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하드케이스를 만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즉 하드케이스에서는 끝판왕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누크 하드케이스는 보통 뒤에 넘버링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삼공, 구삼팔, 구오오, 구삼오, 구이공 등등등 숫자가 커질수록 일반적으로 하드케이스 사이즈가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고른 모델은 구삼오 모델인데 이런 식으로 컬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특히 노란색과 주황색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아무래도 멀리서도 잘 보이는 컬러이기도 하고 흔한 컬러가 아니다 보니까 암튼 저는 그래서 주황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오백이십일 밀리미터, 세로 삼백오십육 밀리미터, 높이 이백이십구 밀리미터로 딱 들었을 때 이 정도 느낌입니다. 카메라랑 짐벌 두 개 모두 다 넣을 수 있는 사이즈를 감안해서 골랐는데 비행기 탈 때 기내에서 들고 탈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하드케이스 소재는 그냥 딱 보기에는 일반적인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놀랍게도 충격저항 엔케이 세븐 레진이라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고강도 소재냐면 바위를 던져도 깨지지 않고 발로 밟아도 되고 사막이나 남극의 극한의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게 섭씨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백사십 도까지 견딜 수 있는 소재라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 또 소재가 가볍고 최대 부력 약 오십 킬로그램까지 커버가 돼서 물 위에서도 가라앉지 않고 둥둥 떠 있고요. 게다가 아이피 육십칠 등급이라서 비를 맞거나 물에 빠져도 끄떡없는 정말 극한의 환경을 버티도록 만들어진 그런 하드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어보면 안에 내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스펀지 폼이 보이죠? 상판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내부 스펀지 폼이 조금 독특한데 정말 촘촘하게 조각난 큐브 모양의 폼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제품의 모양대로 큐브를 떼어내면서 각 모양에 맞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즉 이렇게 얇은 스펀지를 하나 깔고 그 위에 두꺼운 스펀지를 올려놓고 제품의 모양대로 큐브 폼을 떼어내면 되는 겁니다. 큐브 폼을 떼어내면서 장비를 수납한 모습은 이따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 큐브 폼 말고 별도 구매로 이런 칸막이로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폼이 훨씬 더 안전해서 굳이 안 할 것 같은데, 물론 활용성은 패드가 더 좋기야 하겠지만. 그리고 외곽 라인을 자세히 보면 아까 얘기했던 방수를 위해서 상판과 하판에 방수 실 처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이상한 게 하나 보이는데 이게 뭐지? 엄청 궁금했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자동 압력 조절 기능이라고 합니다. 즉 비행기 기압에서도 자동으로 압력을 조절해서 제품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와, 진짜 하드케이스가 이런 기능이 있는 건 처음 봅니다. 그리고 상판이 내려오지 않도록 이 금속 부분을 위로 올려서 딱 걸리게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장점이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일단 이런 하드케이스의 경우 사실 부피가 꽤 크고 무거운 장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이 구삼오 모델을 고른 이유가 바로 이 모델에는 바퀴가 달려있는 캐리어 타입의 하드케이스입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바퀴 재질도 폴리우레탄 바퀴라서 꽤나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소음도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 핸들 부분에 이 버튼을 눌러서 꺼내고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죠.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 각각 손잡이 부분도 폴딩 방식, 슬라이딩 방식으로 처리를 해서 최대한 걸리적거리지 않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또 중요한 부분이 있죠. 하드케이스에 이런 고가의 장비들을 보관을 하는데 보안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즉 이 제품의 경우 특허받은 PowerClaw racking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는데 압출력을 사용해서 슬라이드 잠금 장치가 이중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떨어뜨려도 쉽게 하드케이스가 열리는 경우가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하드케이스 이쪽을 보면 추가로 자물쇠까지 장착이 가능한데 일반적인 자물쇠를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또 더 좋은 자물쇠를 하나 더 구매했는데 이 자물쇠는 해당 영상처럼 절단기로 절단할 수 없도록 디자인된 자물쇠입니다. 즉 더 완벽하게 보호가 되는 거죠. 물론 이 자물쇠는 미국 교통안전청에서 인증한 티에스에이 잠금장치이기 때문에 보안 검열 시 자물쇠 손상을 주지 않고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개에 사만 이천 원이라 가격이 꽤 비싸서 일단 저는 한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하드케이스 끝판왕이라고 불릴만 하죠. 딱 하나 단점이 있다면 칼집이 어느 정도 있지만 커터칼로 최종 잘라내면서 떼어내는 거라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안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지저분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 큐브폼의 경우에는 한번 뜯으면 이제 되돌릴 수가 없어서 혹 잘못 계산해서 떼어내는 순간 이미 끝입니다. 저도 지금 망했어요.
스펀지 폼만 왠지 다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비들은 제가 추가로 너무 많이 구매를 했더니 결국 카메라랑 짐벌은 들어가는데 다른 게 못 들어가더라고요. 가방을 더 큰 거 구매했어야 했나? 암튼 신중하게 계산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장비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하드케이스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무엇이든 리뷰하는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